자, 안녕하세요, 큰부엉입니다.
안녕하세요, 작은 뻥이입니다.
어, 작은부엉이 오늘 뭐 하려고 그래요?
오늘은 슈퍼 하이퍼 샷을 쏴보려고 합니다.
아, 슈퍼 하이퍼 샷이요? 근데 우리 뭐 하는 거죠 지금?
지금요?
네.
가디언 테일즈를 하고 있어요.
아, 가디언테일즈요. 요즘 큰부엉이랑 작은부엉이랑 재미나게 하고 있죠?
네.
네, 그러면 슈퍼 하이퍼 샷 한번 보여주세요.
마우스 키가 어디 갔지?
마우스가 도망갔네요. 마우스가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기 있어. 일단 요거를 다 받아버리고 모험으로 가서, 네, 그리고 균열을 가서요.
아, 그 다 맞고요. 모험을, 예, 모험을 가야죠. 균열, 어, 균열. 만만한, 만만한 균열로 돌아요. 칠십 렙짜리. 거기 말고요.
칠십 렙도 거뜬합니다.
예.
마리나를 이제 키울 겁니다. 지금, 지금 누구죠?
아, 여기다가 하죠. 여기다가.
여기 요거요.
아, 그거예요? 어, 맞네요. 아, 여기.
일 렙이랑 이십 렙이 있습니다.
아, 예, 예. 하지만 바리가 육십팔 렙이에요. 어, 키우느냐고?
네.
큰벙이 힘들어 죽을 뻔했어요.
네.
이거 반, 반복이 아니고 그냥 입장해요.
어, 반복 좀 치고요. 네.
지금 어떻게 한 거죠? 지금 오성짜리 원거리, 원거리 딜러를 세 명 넣은 거죠?
네.
오성짜리 원거리 딜러를 세 명 넣으면 저 구석에, 아, 네 명이에요.
네 명이에요.
그럼 저기는 아니, 아오바는 아, 어, 아오바도 포함일까요? 조건이 뭔지?
네, 아오바도 포함 세 명 아닌가요?
예. 아, 그래요? 예, 세 명이 원거리 딜러. 그 다음에 그러, 그,
원거리 딜러가 아, 오토가 돼 있네요.
아, 예, 오토 껐어요. <laughs> 자운봉이. 어, 오토를 싫어하는 자운봉이.
아, 아파요, 이 자식들아.
아하. 어, 아, 자운봉이 말이 너무 무서워요.
으아.
오성짜리 애들을 데리고 가면은 저기 오른쪽 위쪽 구석에 저 얼굴 모양이 생겨요. 그래서 막 애들을 막 싸우다 보면은 얼굴 모양이 막 이렇게 차요. 지금 헤카테는 오성짜리 일 렙 데리고 와도 열심히 하는데 바로 죽었어요. 근데 마리아는 지금 이십 렙인데 어, 엄청 잘 싸우고 있어요. 네, 지금 바리 키우느냐고 어쩔 수 없이 그 성, 렙, 어, 성만, 아, 별 오성만 찍었어요.
마, 응.
조각이 남아갖고요.
어. 아.
아, 자운봉이 컨트롤, 아, 컨트롤.
아.
자운봉이 뭐예요?
컨트롤이, 아이.
구석에서, 바리는 구석에서 필살기 쓰면 필살기가 안 나가더라고요.
아, 그래요?
필살기가 벽에 부딪혀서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리, 바리 필살기는
어, 컨트롤이 헷갈려요. 저 컴퓨터 잘 못해요.
어, 헷갈려요. 자운봉이 열심히 하고 있어요. 키보드로 안 하다가 하니까 힘들죠?
네.
네, 네, 마리안도 죽었어요.
네, 맞아요.
네, 예.
지금, 지금 재산날이 둘 다 왔어요.
네, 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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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썼어요.
슈퍼 하이퍼 샷!
슈퍼, 어, 그렇죠. 오성짜리 네 명인가봐요. 원거리 딜러 네 명.
바시, 바시.
오!
어우, 데미지, 데미지 별로 안 나가요.
우하하하.
근데 <laughs> 이거 왜죠?
네.
그냥 발리로 필살기 쓰는 게 더 많이 나가죠?
네.
<laughs> 이상해요.
<laughs>
어, 그래도 반 달았어요. 어우, 세요. 어, 발이 한번 숨어갖고 한 대 안 맞아갖고 안 죽었어요.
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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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발이 오성을 찍으면 <laughs> 좋은 게 발로 해도 깨요. 보셨죠 여러분? 지금 자문봉이 키보드에 익숙하지가 않아갖고 막 멈칫멈칫해도 바리가 너무 세서 그냥 치신 랩은 우습게 돌더라고요. 네, 마리, 마리나 지나서 어, 세 개나 줬어요.
내놔!
어, 좋아요. 필살기 맞고 정신 차렸나봐요.
협박하니까 주네요.
어, 지금 마리나 오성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협박해가지고, 우와.
아는 거짓말이고.
우와, 벌써 이만큼 모았네요.
네.
어제, 어제, 어제 한 삼백 개 됐는데.
아, 지금 아직 사백 개는 더 모-, 아, 사백 개는 아니구나. 삼백 개는 더 모아야 돼요. 아, 이백팔십 개는 더 모아야 돼요. 네, 그러면은 여러분 이거 보여드렸으니까 안녕.
네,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뭘 또 보여드리려고?